이거는 전체 아파트 매매 월간 총 거래 금액. 여기 이제 이 제목을 보면 월간 총 거래 금액이에요. 총 거래 금액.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래미안원베일리 예를 들까요? 래미안 원베일리가 이십오 년 오월 달에 다섯 개 거래를 됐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다섯 개. 뭐 하나는 이십억, 하나는 삼십억, 하나는 뭐 사십억, 하나는 오십억. 예를 들면 이렇게 육십억이다. 그러면 얘들 다 더한 거예요. 다 더한 거. 더한 그 금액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월간 총 거래 금액 구했다는 거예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 총, 월간 총 거래 금액. 거래량이 아니고 개수가 아니고 이 거래금을 다 더한 거예요. 왜냐하면 왜 이런 걸, 왜 이런 걸 했냐면 예를 들면 예를 드는 거예요. 이십오 년 오월 달에 래미안 원베일리는 하나가 거래돼서 이게 하나가 하나가 오십억에 거래됐다 치자고, 오십억. 근데 이십오 년 오월 달에 래미안 퍼스티지는 다섯 개가 거래됐어요. 하나당 이십억씩. 예, 이십억짜리가 다섯 개 거래된 거예요. 래미안 퍼스티지가. 그러면 결국 이십억씩 다섯 개 거래했으면 백억이 거래된 거잖아요. 백억이. 백억이 거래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얘하고 얘 두 개 중에 래미안 원베일리하고 레, 그 퍼스티지 중에 어떤 게 거래가 활발했냐. 물론 거래량으로도 알 수 있지만 거래 금액을 가지고도 비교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예, 얼마큼 이게 거래가 활발했느냐. 거꾸로요. 거꾸로 이 거래 금액을 알아본 이유가 뭐냐면 래미안 원베일리는 한 개가 거래됐는데 한 개가 이게 백억짜리가 거래된 거예요. 백억짜리가 하나가. 근데 래미안 퍼스티지는 예를 들면 다섯 개 거래됐는데 다섯 개 모두 십억짜리 거래된 거예요. 십억짜리가. 십억짜리 다섯 개 해봐야 오십억이잖아요. 예. 과연 그러면 어떤 데가 더 거래가 활발했냐고. 글쎄요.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아니, 래미안 원베일리 한 개짜리 백억짜리가 더, 더 낫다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비교하려고 거래 금액을 알아본 거예요. 월간 총 거래 금액. 그게 뭐 평수 관계없이 이십오 평이든 삼십사 평이든 오십 평이든 관계없이 어떤 거든 같은 달에 거래된 거 다 더했다, 누적적 다 더했다 그거예요. 그런, 그런, 그런 그래프예요. 그래서 먼저 이 그래프를 보면 특징이 얘도 패턴이 있어요. 아까 그 거래량 할 때도 그런 패턴이, 당연히 거래량이 많은 달이 거래 금액도 많지 않을까요? 딱, 딱 이것도 딱 그런 거죠. 지금 보니까. 한 이십삼 년 한 삼월 달, 사, 삼, 사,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요때 거래가 좀 많았어요. 요때가. 그리고 작년 뭐 사, 오, 육, 칠, 팔 한 요때가 또 거래가 많았고, 그리고 그죠? 여기가 대략, 대략 일 년 지났는데 아니에요. 대략, 대략 일 년이잖아요. 얘는 일 년은 아니지만 어쨌든 올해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이때가 거래가 많았다. 만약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같은 게 묶이지 않았다면 또는 대출 규제가 그런 게 없었다면 제 생각에는 올해도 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에도 아마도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요때 거래가 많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또 한 가지 패턴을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거래 금액인데 거래 금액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얘는 얘였다가 대, 대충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저, 어? 봉우리를 말씀드리면 두 번째는 얘였는데 세 번째는 얘가 더 위로 올라갔잖아요. 점점 거래 금액이 높아져요. 거래 금액이 점점 높아졌다 그죠. 그 얘기는 글쎄요, 거래, 거래량, 거래가 활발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좀 전에 알아봤잖아요. 아파트 값이 평균 금액이, 평균 금액이 계속 올라갔잖아요. 네, 금액이 자꾸 올라갔죠. 처음에는 뭐 예를 들면 한 삼십억 하던 것이 한 이 년 지나니까 오십억이 됐잖아요. 당연히 거래 금액이 많아지겠죠. 갑자기 생각나는데 대출, 왜 대출 금액이 왜 자꾸 국민들도 뭐 가계대출 왜 자꾸 늘어나냐? 아니 물가도 오르고 이 실물, 실물 가격이랄까요? 인플레가 있다 보니까 아파트 값도 오르고 자꾸만 올라가는 거예요. 똑같은 아파트를 사는데 대출 금액이 예를 들면 똑같이 육십 퍼센트 대출해주면 오십 퍼센트 대출해주고 똑같이 오십 퍼센트 대출해줘봐요. 삼십억일 때는 십오억이 대출금이지만 그게 뭐 오십억이 되면 이십오억이 되는 거잖아요. 대출 금액이. 그래서 올라가는 거죠. 뭐 사람들이 또 일부러 더 많은 대출을 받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고 아파트 값이 올라간다니까요. 자꾸, 자꾸만 인건비가 올라가고 건축비가 올라가잖아요. 쓸데없는 소리. 얼마 전에 오늘 어떤 분이 인테리어 한다고 그래가지고, 예, 저, 제가 지금 있는, 있는 지역에 목수 일당이 얼마 전에 삼십억이었는데, 삼십오, 삼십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사십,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달라고 한다, 한대요. 제가 알기로는 얼마 전에 이십오만 원이었던 거 알고 있는데 그게 지금 사십만 원 올라갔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인건비가. <laughs> 없네요. 반포자가 가장 많고, 그죠? 거래량과 똑같이 비슷하게 이십사 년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요때 아크로 리버파크가 그때 거래가 가장 많았거든요. 거래 금액 역시 많다. 네. 그리고 대부분 녹색이 반포자이가 거래 금액도 높았다.
특이한 거는, 특이한 거는 이제 이십, 이십사 년 팔월 달, 뭐 구월 달, 이십사 년 시월 달, 십일월 달, 요때 래미안원베일리 거래 금액이 더 커졌어요. 거래량은 거의 뭐, 음, 래미안 원베일리가 이제 실력 발휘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이 년이 지나면 이십오 년, 이십삼 년 팔월 말, 그러니까 이십삼 년 구월이라고 봐야죠. 그때부터 입주가 거의 시작됐으니까 이십오 년 구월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래미안 원베일리가 아마도 거래량도 그렇고 거래 금액에서도, 어, 이제 거의 뭐 반포 자이하고 비등비등하지 않을까, 더 높거나 그럴 수도 있다. 그죠? 여기, 여기 보면, 그죠? 다른 건 좀 떨어지는데, 많이 떨어졌는데, 그런 예상을 해봐요. 래미안원베일리 이게 총 거래 금액이에요. 거래 금액이 점점점 늘어나죠. 그렇죠. 그렇게, 예. 거래 금액이에요. 거래 금액. 거래 금액이, 네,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이제 오월달, 이제 물론 사월달, 오월달 이때 거래, 거래가 없었지만, 예, 거래가 없었지만, 유월달 거래가 있었지만은, 예, 뭐 그걸 감안해도 어쨌든 간에 좀 거래 금액 자체가 상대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예, 여기서 많이 올라갔죠. 거래 금액이. 래미안퍼스티지 볼까요? 래미안 퍼스티지는, 아, 래미안 퍼스티지는 글쎄요, 이걸 뭐 올라갔다고 얘기하기가 이제 이십오 년 오월 달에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래미안 퍼스티지는 많이 떨어졌네요. 오월 달. 유월 달은 이제 큰 의미가 없을 수 있고요. 이 오월 달은 의미가 있는 숫자예요. 지금 현재 가장 바닥, 거의 바닥, 거의, 거의 가장 바닥이잖아요. 이번에 대출 규제가 있으면서 또 이제 메이플자이 입주장이 있으면서 아무래도 거래량도 줄고 거래 금액도 좀 줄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들을 해보고요. 반포자이도, 예, 출렁출렁 하는데, 출렁출렁 하네요. 그래서 어쨌든 이 봉우리는 계속, 예, 봉우리는 계속 높아지고 있다. 골은 좀 깊고요. 음. 오월달은 떨어졌고, 아크로리버파크, 아크로리버파크도 작년에 이때, 아크로리버파크 제가 이제 잘 모르겠네요. 왜 작년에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크로리버파크, 이, 이때가 피크를 찍었어요. 아크로리버파크가. 음. 자, 이거는 이제, 음, 전체 아파트 매매, 지금 저희가 매매를 알아보는 거예요. 평당 금액을 알아봐요. 평당 금액. 월별 평당 평균 거래 금액. 이게 뭔 소리냐?
이십오 년 오월 달에, 뭐 지금 칠월이니까 칠월 예를 들까, 이십오 년 칠월에 예를 들면 래미안 퍼스티지에서 뭐 그게 이십오 평이든 삼십 평형이든 또는 뭐 사십오 평이든 칠십 평이든 구십 평이든 관계없이 그달 이십오 년 칠월 달에 거래된, 거래된 량, 거래량이 있고 거래 금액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래 금액이. 그 거래 금액을 예를 들면 이십오 평짜리가 뭐, 뭐 이십오, 이십억, 예를 들어 이십억이 거래됐다. 그러면 평당 금액을 알 수가 있잖아요. 이십, 뭐 이십억을 이십오 평으로 나누면, 공급 면적 나누면 평당 거래 금액을 알 수 있잖아요. 이 평당 거래 금액을 평균 낸 거예요. 면적이 다 다르니까 면적마다 금액도 다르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거를 단위 면적당 금액은 얼마냐. 그래서 그달 거래된 거, 그것의 단위 면적당 평균 거래 금액을 비교하려고 여기 보니까 단위 면적당 평당 평균 거래 금액이에요. 야, 이거 보니까 조금, 어, 조금 뭐라고 하잖아요. 음, 평당 거래 금액. 뭐, 이거 뭐, 요것도 뭐 큰 대세에 뭐 지장은 없네요. 여기 색깔이 바뀌었네. 순간 착각했네요. 색깔이 바뀌어서. 이번에 이 보라색이 래미안 원베일리예요. 역시나 평당 거래 금액이 평균, 평당 평균 거래 금액이 역시나 래미안 원베일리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는 이 녹색이 반포자이가 아니고 아크로 리버파크예요. 그 다음에 이 파란색이 래미안 퍼스티지고, 빨간색이 이번에는 반포자이예요. 저희가 좀 전에 봐왔던 것처럼 래미안 원베일리가 가장 비쌌고, 그 다음에 아크로 리버파크고, 그 다음에 반포자이고, 그 다음에 아니 저 래미안 퍼스티지고, 마지막으로 반포자이였잖아요. 어, 특징은 여기 뭐 이십오 년 유월 달인가요? 유월 달 거래 금액에서 여기 뭐 이렇게 아크로 리버파크하고 어, 래미안 퍼스티지가 만났네요. 만났어요. 되게 안 만나는데, 물론 이게 역전되는 경우도 있었지만, 어, 래미안 원베일리는 계속 쭉 상위를 지키고, 그게 평당 거래 금액이. 반포자이도, 어, 반포자이 주로 이 밑을 깔고 있고, 평당 거래 금액도 이 각각 하나씩 하나씩 모두 보면 모두 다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약간 부침은 있지만 우상향을 하고 있다. 아직까지는. 예, 칠월 칠일까지는. 예, 이렇게 우상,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어요. 평당 평균 금액이 올랐다는 거죠. 매매 금액이 올랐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이게. 네. 면적 관계없이 올랐다는 거예요. 면적 관계없이 지금 이게. 반포자이도 볼까요? 반포자이도, 반포자이, 반, 반포자이도 많이 올랐네요. 이렇게 보니까, 예. 평당 평균 거래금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래미안퍼스티지 올랐고, 반포자이 올랐고, 아크로리버파크 볼까요? 아크로 리버파크도 올랐고, 래미안원베일리 올랐겠죠. 지금 래미안 원베일리가 월 평균, 월, 월별 평당 평균 거래 금액을 보면 이십사 년 팔월 달에 입주할 때 그게 일억 천삼백칠십육만 원. 실제 거래한, 거래된 거예요. 그달 거래된 거. 일억 평당 일억 천삼백이었는데 이십오 년 유월 달에 얼마냐? 평당 일억 칠천사백칠십삼만 원, 일억 칠천. 이 안에는 이십오 평도 있고, 뭐 삼십삼 평도 있고, 삼십사 평도 있고, 삼십 몇 평도 있고, 사십 몇 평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 거죠. 평균이 일억 칠천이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기사도 떴었잖아요. 뭐 평당 뭐 이억을 넘었다. 그게 삼십사 평인가요? 거기 그런 기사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전체 면적 구분 없이 통틀어 가지고 평당 평균을 내면 아직 이억을 뚫진 않았어요. 일억 칠천. 이게 실거래가를 지금 분석 드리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직은 전체로 봤을 때 공급 면적 기준 평당 금액이 이억을 넘진 않았어요. 일억 칠천이었어요. 그 래미안 원베일리가. 그 다음에 아크로리버파크 볼게요. 아크로리버파크 최고 금액은 평당 일억 오천구백이었네요. 이십오 년 오월 달에 일억 오천구백이십팔만 원. 유월 달에는 좀 떨어졌어요. 일억 오천백구십. 이거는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요. 어떤 달은 비싼 게 팔리는 거, 어떤 건 좀 그런 거. 그 다음에 래미안퍼스티지. 어, 래미안 퍼스티지는 이십삼 년 한 이월 달에는 평당 구천오백 하던 것이 지금은 유월 달 걸 말하기는 이거 너무 좀, 좀 점프가 있으니까 오월 달 걸 말씀드릴게요. 이십오 년 오월 달에는 일억 삼천이었어요. 일억 삼천. 이천이십삼 년 이월 달에는 구천오백이던 것이 평당. 얘는 이번에는 일억 삼천이다. 많이 올랐죠. 야, 이렇게 계속 올라도 되는 건가요? <laughs> 계속 오르네. <laughs> 네. 반포자이는 이십삼 년 삼월 달에 평당 팔천삼백 하던 것이 오월 달, 이것도 오월 달 일억 이천사백. 예. 평당 한 사천만 원 올랐어요. 평당 사천만 원. 팔천 하던 것이 평당 사천이면 반이 오른 거잖아요. 뭐, 뭐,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일 점 오 배 올랐다고 해야 되나? 평당 거래금액. 평당 거래 금액을 보면 거의 정확하죠. 순서가. 래미안 원베일리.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전세, 전세. 전세는 전세 이십오 평 이하, 이십오 평 이하 전세. 파란 게 래미안 원베일리고, 그 다음에 빨간 게 래미안 퍼스티지고, 오, 전세 금액은 약간 특이하네요. 전세 금액은. 전세 금액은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이 정도 보면, 예, 래미안 퍼스티지가, 래미안 퍼스티지가 아크로 리버파크보다도 반포자이보다도 높네요.
그렇지 않은 뭐 예를, 예를 뭐, 뭐라 할까요? 여기. 응? 아니 뭐 빨간 거 일반적으로 보면 뭐 대, 대충 여기로 할까요? 여기서부터 한 여기 정도까지는 네, 아크로 리버파크가 높잖아요. 전세 금액이. 전세 금액이 더 높잖아요. 지금 래미안 퍼스티지보다 일반적으로 말씀 대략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이십삼 년 사월 달, 그러니까 이십삼 년 사월 달이 아니고 그 전에도 일반적으로 아크로 리버파크 전세가가 높았는데 이십사 년 팔월 들어서 가지고 팔월부터 예? 이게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이십사 년 팔월부터는 어떻게, 어떻게 저 아크로 리버파크보다 래미안 퍼스티지가 전세값이 더 높아요. 평균 거래 금액이. 거래 금액이 더 높다. 이십오 평 이하에서. 그게 좀 특이하다. 어, 반포자이는 이제 밑에, 밑에 약간 찍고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면 그 전세가는 그렇게 오르지 않았어요. 그죠? 대충 보면 또 오르기는 올랐어도 이렇게 완만한 거죠. 한번 볼까요? 래미안 원베일리부터 볼까요? 래미안 원베일리 보면 한 이십사 년 팔월부터 이게 이제 입주장 할 때니까 래미안 원베일리는 전세값도 많이 올랐네요. 이십오 평 이하. 이십오 평 이하. 뭐 여기 유월 달에 좀 떨어졌긴 했지만 오월 달까지만 봐도 아유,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어요. 래미안 원베일리는 십삼억 정도, 이십오 평 이하가 이십오 년 오월 달, 팔월 달에는 십억 했는데 십삼억 정도, 그러니까 한 삼억 정도 오른 거고요. 올랐다. 래미안 퍼스티지 볼까요? 래미안 퍼스티지는 글쎄 근데 올랐다고 말씀드리기가 살짝 오른 것 같긴 한데 부침이 있으니까 뭐 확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렸다 하니까. 이십삼 년 구월 달 래미안 퍼스티지가 이천구 년 칠월 달에, 그러니까 칠월 말부터 래미안 퍼스티지가 이천구 년 칠월 한 중순 이후부터 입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가요? 여기가 지금 이 금액이 이렇게 떨어진 게 뭐 입주했을 때 거의 일 년, 이 년마다 똑같은 달 오니까 그래서 그런가요? 여기도 좀 떨어졌죠. 칠월 달에, 그죠? 칠월 달. 래미안, 래미안 퍼스티지가 이천구 년 칠월 달에 입주를 했어요. 아마도 칠월 달에 조금 떨어지겠죠. 여기 뭐 메이플 자이 그 입주 영향도 있을 것이고 이 년마다 좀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예. 일 년마다 같은 비슷한 달에. 반포자이, 반포자이 같은 경우는 이건 구월 달에 아주 뭐 이렇게 이십삼, 이십사 년 구월 달에 아주 이렇게 금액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이렇게, 어, 사월 달, 이월 달 왔다 갔다 하고.
자, 이거는 삼십삼 평에서 삼십육 평 전세가 보고 있는 전세. 전세가 여기 뭐 삼십삼 평, 삼십사 평은, 삼십사 평은 이십오 평하고 달리 확실하게 아크로 리버파크가 뭐 래미안 퍼스티지나 반포 자이보다 높네요. 높은데 이것도 올해 들어서 올해 뭐, 뭐 일월, 이월, 뭐 삼월 이때는 또, 응? 뭐 퍼스티지가 또 아크로 리버파크가 살짝 이기고, 래미안 원베일리는 사월달, 오월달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유월달 이렇게 전세값이 떨어지고 있어요. 얘들도 조금 떨어지고 있고, 그러니까 올해 삼, 사, 오월달 들어서 다들 올라가는 상향 그래프가 아니고 이렇게 떨어지는 하향 그래프를 그리고 있어요. 모든 단지가 더 올라갈지 아닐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게 있다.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 이십사 년 오월 달에 십삼억이었던 것이 뭐 유월 달에 십육억, 아, 그래도 많이 올랐네. 십팔억이니까 한 오억 올랐네. 그래도 사십사 평, 사십육 평에서도 보면, 예, 뭐 전세는 큰 변화는 없었어요. 전세는 큰 변화는 없었고, 이 사십사에서 사십육 평에서 특이한 것은 어떻게 래미안 원베일리보다 또 이렇게 아크로 리버파크가 이십사, 작년 말부터 이십사 년, 이십사 년, 예, 십일월, 십일월, 뭐 십이월, 뭐, 뭐 올해 일월, 이월, 뭐 이때는 또 아크로 리버파크가 더 높네요. 래미안 원베일리가 거래가 없었어요. 그죠? 작년에 십일월, 십이월 거래가 없었잖아요. 이때도 없었고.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예. 거래가 큰 차이가 없다. 오십에서 오십오 평도 어, 삼 개월 평균 거래 금액. 음, 전세 사십에서 사십육 평, 이건 오십에서 오십육 평. 음. 이거는 이제 그, 이거는 전세 거래금이고요. 전세. 전세도 뭐, 어, 같은 달에 뭐, 뭐 네 개든 다섯 개든 열 개든 거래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평수 관계없이. 그 거래된 금액을 다 합친 거예요. 십이억짜리 전세가 있을 것이고, 십억짜리 전세가 있을 것이고, 그 거래 금액을 다 합쳤어요. 합쳐서 비교해 보려고 하는 거죠.
이 그래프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어, 입주장 이십삼 년 한 팔월 이때는 래미안 원베일리가 막 들어갔던 때니까 이때는 큰 의미가 없고, 이, 이 정도에서 이 뒤로 이쪽으로 보시면 요게 이제 의미가 있겠죠. 보시면 전세 거래 금액은 역시나 그 반포 자이가 아무래도 세대수가 많고 거래량도 많았겠죠. 거래 금액 반포자이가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에 대략 보시면 그 다음에는 보라였잖아요. 보라. 보라색의 아크로 리버파크예요. 아크로 리버파크가 한 이 등 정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래미안 퍼스티지가 삼 등이고, 전세 거래물, 어, 거래 금액을 따졌을 때, 그 다음에 이제 맨 밑에 있는 게 래미안 원베일리인데, 래미안 원베일리는 이십사 년 팔월에 들어갔으니까 뭐 이 년 안에 나오진 않을 테니까 아무래도 전세 월세 거래, 거래가 적었겠죠. 그래서 거래 금액도 적은 거죠. 근데 이제 좀 특이한 거는 이제 이십, 이십오 년 들어서, 네, 여기 이십오 년 한 사월경 지나서 래미안 원베일리가 살살 고개를 들고 있어요. 거래 금액, 전세도 거래 금액 가장 많잖아요. 아마 칠, 팔월 달 이때가 더 올라갈 거라고 봐요. 전세 거래 금액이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 음, 이렇게 금, 거래 금액이 좀 늘어나고 있고, 래미안 퍼스티지는 왔다 갔다 하고, 이게 월간 총 거래 금액이에요. 전세, 전세가 다 더한 거. 크게 이제 글쎄요, 거래 금액을 보니까 특징이랄까요? 이십삼 년도가 거래 금액이 더 높았네요. 이십, 그죠? 이십사 년도 가장 많을 때가 이때인데, 이때보다도 이십삼 년도가 전세 거래, 거래 금액이 래미안 퍼스티지가 더 높았어요. 전세 금액은 크게 오르지 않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 많으냐 적으냐에 따라서 아마 거래 금액이 다를 텐데, 이십삼 년도가 래미안 퍼스티지 더 왕성했다 거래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십오 년도, 이십오 년도 이제 삼월달, 사월달 이때 거래감이 있었다가 오월달, 유월달 이제 거래, 거래가 주춤하고 많이 떨어졌네요. 거래가 전세가 많이 떨어졌다. 앞으로 칠월달도 봐야 될 것 같고, 반포자이도 마찬가지. 반포자이 볼까요? 반포자이도 네, 거래 금액만 보면 이십삼 년도 이렇게 뭐 일월달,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 시월달 이때 거래, 거래 금액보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달이 봉이 더 낮고, 그 다음에 오월달, 이십오 년 뭐 유월달은 뭐 오월달, 유월달은 더 거, 거래 금액이 더 낮고, 전세 거래 금액이 오백십일억, 이십오 년 오월달에는 삼백육십삼억, 어, 거래가 급감했어요. 이백칠십오, 바닥을 거의.
어, 전세가 아무래도 이제 오월달, 유월달 가면서 조금씩 줄고 있다, 그죠? 음. 평당 거래 금액, 전세 평당 거래 금액. 녹색이, 녹색이 아니고 저 보라색이 원베일리예요. 뭐 거래가 많지는 않지만 어쨌든 평당 거래 금액은 래미안 원베일리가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아크로 리버 파크고, 래미안 퍼스티지고. 어, 이제 분양가 그 시세가 높은 거에 아무래도 하나를 거래하더라도 당연히 이제 평당 거래 금액이 높겠죠. 뭐 그런 의미고. 네. 오늘은 지금 이게 그 반포 지역에 있는 아파트 래미안원베일리, 아크로리버파크, 래미안퍼스티지, 반포자이 이 네 개 단지를 실거래량, 실거래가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고요. 시중에 뭐 이게 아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잖아요. 그런 사이트에서 이렇게 뭐 어떤 거래량이라든지 거래 금액을 이제 비교할 수도 있겠지만, 뭐 보다시피 이렇게 이런 것도 이제 이건 매매 추이인데 그래프가 좀 작아가지고 작아서 좀 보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거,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좀 보는 거예요. 혹시 이제 어, 뭐 쓸데없는 짓을 하는 건 아니고요. 도움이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제가 말로 했지만, 그 말로 했지만 또 말하지 않은 것들도 이게 그래프를 보고서 또 알 수가 있는 거니까 스탑 해놓고서 보시면서 어, 이게 이렇게 됐구나 할 수 있으니까. 단지 이제 이게 동영상 촬영하는데 이게 화면에 크게 안 나갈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쉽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